실제 공간은 삼 차원인데 관리는 이 차원으로 한다? 지금까지의 이 차원 관리는 이제 잊어도 좋습니다. 눈앞에 거대한 smart factory가 삼 차원 그대로 펼쳐진다. 실제와 같은 공간 모델 안에서 터치 하나만으로 모든 정보를 파악하고 움직이고 회전하며 필요에 따라 늘리고 줄이는 시스템이 가까이 다가왔습니다. 휴비즈아이씨티 실시간 가상물리 시스템은 이 모든 상상을 실제로 가능하게 해줍니다. 휴비즈아이씨티 실시간 가상물리 시스템은 누구나 쉽게 쓰리디 공간상에서 실시간으로 물류와 각종 장비의 위치를 알 수 있으며 장비의 운영과 물류 정책, 실시간 모니터링을 한 화면에서 간편하게 제어 관리를 할 수 있죠. 뿐만 아니라 물류 운영 비주얼 시뮬레이션이 가능하여 원하는 물류 상황을 도출할 수 있기 때문에 필요에 따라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쯤 되면 휴비즈아이씨티 가상물리 시스템이 어떤 곳에 쓰이면 좋을지 짐작이 되시나요? 그렇죠. 대단위 공장이나 공단이라면 꼭 필요하겠죠. 실제로 포스코 철강산업 모니터링 과정에 이미 쓰이고 있는데요. 와, 그렇게 커다란 대단지가 이렇게 작은 미니어처처럼 펼쳐진다니 신기하고 재미있죠? 실제 공장의 물류 시스템이 그대로 쓰리디 화면에 나타나 한눈에 공정 과정이 드러납니다. 실시간으로 세밀한 트래킹을 할 수 있고 간단한 클릭만으로 놓치기 쉬운 사각지역이나 내부 장치에 접근하거나 동시에 제어도 할 수 있습니다. 이 시스템이 쇼처럼 신나게 보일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멀티미디어 쇼를 볼까요? 아무리 복잡한 시스템과 연출 포맷을 가진 쇼라고 해도 이렇게 실제 모델을 삼 차원에서 편리하게 본다면 훨씬 관리가 쉽겠죠? 연출가의 극적 상상력을 최대한 만족시킬 수 있는 쇼를 완성하기 위해서 조명, 무대, 영상, 음향 등 상호 연동 효과로 공연의 유연성을 높이도록 사전 디자인 쓰리디 통합 시뮬레이션 시스템이 받쳐줍니다. 다음에는 에스케이텔레콤 빌딩 모니터링 상황을 볼까요? 보안에 민감한 통신사의 빌딩 내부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군요. 정교하고 세밀하게 들여다볼 수 있어서 좋은데요. 쓰리디 건축물 내 각종 장비들을 사용자가 직접 배치하고 데이터를 설정하거나 저장할 수 있습니다. 그 밖에도 실시간 가상물리 시스템이 효율적으로 운영될 수 있는 장소는 얼마든지 있습니다. 항만, 컨테이너 물류 역시 가상물리 시스템으로 관리한다면 편리하겠죠. 여기는 삼성전자 베트남 물류센터입니다. 활발하게 항만에서 들어오고 나가는 물류 상황을 실시간으로 체크할 수 있는데요. 궁금한 컨테이너가 있다면 이렇게 클릭해서 위치와 현재 상황을 알 수 있습니다. 한눈에 물류 상황을 원하는 만큼 확인할 수 있고 비즈니스 모델을 도출할 수 있는 것은 물론이죠. 아무리 거대한 컨테이너라고 해도 내 손 안에 들어있는 것 같이 안정되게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 밖에도 스마트팜, 보안설비, 또 지하철 환승 시스템, 문화예술산업, 조선해양 분야 등 규모가 클수록 또 복잡한 물류들일수록 더욱 간편하고 정확하게 관리할 수 있어 활용 가능성은 앞으로도 무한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기존 투디 생산 설비 시스템으로 삼 차원의 실제 공간을 정확히 따라갈 수 있을까요? 휴비즈아이씨티 실시간 가상 물리 시스템은 그 한계를 넘어 수정이 편리하고 동적 표현이 자유롭기 때문에 사용자의 요구사항에 명확하게 대응할 수 있는 차세대 기술입니다. 간단한 조작으로 사각지대나 내부 장치에 쉽게 접근할 수 있고 이동, 회전, 축소, 확대 기능을 유연하게 운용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기존의 투디 시스템에서 할 수 없었던 쓰리디 객체와 현장 상황의 동기화가 가능하다는 것이 획기적인 개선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제조업의 스마트화 수준이 업그레이드되어 안정적인 데이터 수집, 관리 및 분석이 가능하고 삼 차원 공정관리, 통제관리가 되어 생산성이 향상되고 시스템 유지 비용은 감소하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기존의 틀을 깨고 우리 앞에 다가온 휴비즈아이씨티 실시간 가상물리 시스템. 눈앞에 나타난 현실을 이제 클릭하세요.